여기는 국사봉입니다. 어, 경남 의령에 있는 국사봉입니다. 상당히 먼 길입니다. 옛날에 어릴 적에 와보고 소풍 와보고 했던 곳인데 먼 길이죠. 그래도 올라오는 즐거움이 있고 보람이 있습니다. 그 신혼부부 그냥 새집에 삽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어머니 아버지의 품을 떠나 살아가는데 새집에 살고 작은 단칸방에 살아도 행복합니다. 왜냐? 어디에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사느냐 때문에 행복해하는 것입니다. 이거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사진 찍습니까?
그 어디서 어디서 오시죠?
진짜.
지정.
예.
아, 그렇구나. 난 대구에서 왔는데 원래
아, 멀리서.
오산입니다. <laughs> 어제도 올라왔고 오늘도 오는데 오늘 모처럼 이렇게 봅니다.
그래, 오늘 날이 좋았어요.
지정, 지정 어디 동네 사시죠?
오천.
정수도. 이, 이저, 이, 요, 요리 좀 뭐 있어 같이. 다 오천서 오셨어요?
예.
나도 지정 그 성당 뭐 그, 그, 그리 많이 압니다.
어,
성당도 알고 지정을 왜 내가 대구에서 왔는데 그 옛날에는 어디 그 신반에 살았거든요.
신반.
예. 신반 사, 사진 때문에 한참 주민등록 한다든지 할 때 사진 찍으러 다녔어. 아, 그 다음에 옛날에는 구식이었잖아, 그죠?
예.
그때기 때문에 많이 알죠. 내가 이제 지금 칠십이니까 뭐 그때 다니면서 많이 다,
맞습니다. 칠십이면 그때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
예.
촌에, 그때 촌에서 구식을 하는 건 별로 없었, 없어도 그래도 한집 산집 했어. 그 당시에.
어, 예. 그, 그리고 신반에서 예식장도 하고 이랬을 때 뭐 그 당시에, 어, 내가 할 때는, 예, 어서 오십시오.
어.
아, 이리, 이리 오십시오. 같이. 아, 이리, 이리 오십시오. 자. 아니요, 아니요. 앞에 오세요. 보요. 그, 우리 산다는 게 참, 연세가 참 어찌 됐습니까?
우리는 얼마 안 돼요.
아니, 뭐 얼마 안 돼요. 그래도.
<laughs> 얼마나 됐어요, 뭐.
<laughs>
아니, 젊은 청춘인데.
예.
전에 농사 짓다 본 게를 우리 그랬지, 뭐.
그, 그 구구단 이런 게 있거든요. 그, 그, 이일은 이, 이삼은 육, 그, 이육, 이팔, 이팔은 십육이라는데 옛날에는 이팔 십육이 아니라 말 청춘.
이게 여기 와서 그 산청군에서요.
안 된다.
산청군에서 정을.
아, 도리야.
예, 이 돌 뒤에 정 써놔놨어요. 산. 나는 이 봉수 국민학교로 옛날 소풍을 여기 왔다고요.
어,
어위가 너무 지금 나 네, 중국의 진시황이 말입니다.
예.
얼마나 오래 살고 싶어 했냐면은 그 불로초를 구했는데, 불로초를 구해서 사느냐. 지금 우리 제가 남은 인생이 아직도 삼십 년 더 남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 어머니가 구십칠 세에 돌아가셨어. 다 요즘 구십 세 이상 살잖아요. 그런데 지금 사는 사람이 사과 만나면 그때보다 오 년을 더 사는 거예요. 우리 백 세까지 살 수밖에 없는 거야. 백 세까지 살 수밖에 없는데,
이 산에 이렇게 자주 올라오면 오래 하네.
어, 그 사과 만나면 백 세 살아요. 삼십 그것이 이제 걱정이고, 또 내, 지금 이십오만 원 또 나라가 준다 하잖아요. 그죠? 받을 거죠?
이거 만주도 비도 세금 내야 되고, 파도도 세금 내야 되고.
그 이 뭐, 이게 나부가 다 그, 망한다고 하면서 그 안 받는 사람 이거예요, 자체가.
이건 비지 그,
예?
그러니까요.
안 간다고.
예, 입으로는 애국인데 진짜로 전부 다, 다 받거든, 이 자체가요. 그런데 십이 퍼센트를 안 준다는데 십이 퍼센트 그 사람들, 게 프로 예를 들어 삼백만 원까지만 준다 하면 삼백일만 원 받는 사람은 억울하잖아요. 예를 들어, 그죠? 삼백일만 원 어간에 있는 사람 억울하다 이거죠, 자체가. 그 가린다고 그러면 다 주지, 뭐, 그, 아니면 한 오십 퍼센트만 준다고 하든지, 팔십팔 퍼센트 뭐예요, 자체가. 그런 거 보면. 그, 시왕이, 그, 너무 싶어가지고, 그, 신하 간무에게, 간무, 장닭이 낳은 알을, 그러면 오래 살 수 있단다 해서 장닭이 낳은 알을 구해오느라 해요. 아, 그 걱정이 대산인데, 그 집 손자 감사가 그래 얼굴에 걱정이 많소 이런 물었더니, 우리 진시 황제께서 장닭이 낳은 알을 구해오라. 근데 장닭이 알을 낳는데 어떻게 내가 구한다 걱정이 대단한 거예요.
정독이 없는 올가 가면 뭐, 장, 나왔다 가면 좋죠.
그래갖고 에?
정자를 없는데,
<laughs> 장닭 알 낳아. 알 낳아.
예.
장닭 근데 구가 없어. 뭐.
저기 얼른 봐야, 씨, 나는 가는 거지.
또 내는 거 있나요?
에이, 저 새끼지, 씨발.
아,
<laughs>
에이라, 저 새끼.
그래, 감나가 있.
알았는데, 노란 조치는 없어서 그렇지. 알은 있어요.
그래, 그 이제 손주가 이렇게 얘기하면 할아버지, 할아버지, 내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러면 그 왕궁에 갈 때에 나를 데리고 가자 이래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일 후에 이제 데리고 갔는데 왕궁 앞에 가가 혼자 들어가게 해줘. 혼자 들어가라고 하는 한 그 왜 너희 할아버지 아 이러냐. 너희 할아버지 하는 예 우리 있냐 못 습니다. 이러니까 야 이놈아 남가 무슨 아이를 낳느냐 그래. 남
자기, 알아, 어떻게 났냐.
그러니까 뭐냐 장 가 이래서 이렇게 감나가 어? 장닭을 낳는데 알을 왜 아이를 못 낳아요 하니까 내가 아 그랬구나, 내가 무리 요구했구나, 잘못했구나 하면서 그 가무에게 어? 미안하다고 했다고 하죠. 참 그 오늘 그 선생님이 장닭 소리 나 처음 들었어.
알라요.
<laughs>
알은 났는데, 알은 자, 자기야, 보면은. 이 국사봉이 이전부터 있는 게 아이가.
응, 핸도 얼마 안 돼.
이, 이 돌을 내가 한 오 년 전에 와서도 봤거든요. 예. 그런데 이, 이 돌을 이거 가져오는 돈이 얼마나 들었을까?
이 국사봉, 이거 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거 맞아요.
맞지요?
예. 일곱 도,
십구 년도 찍은 건데.
일곱 도, 예? 오 년 전에 와, 사, 여기 돼요. 흔들었어요. <laughs>
아, 이상하고. 여보세요?